그들은 갓 세탁한 깨끗한 이불 속에 아이를 눕혔다. 흐릿한 분홍색 램프 아래 탁자에는 늘 그렇듯이 방금 짠 진한 오렌지 주스가 유리잔에 담겨 있었다. 찰스가 부르기만 하면 엄마나 아빠가 방 안으로 고개를 들이밀고 그의 상태를 살펴볼 것이다. 방 안의 음향 효과가 좋아서 아침이면 도기로 만든 변기가 꾸르륵 소리를 내며 물을 빨아들이는 소리도 들렸고 지붕을 두드리는 빗소리나 은밀한 벽속을 내달리는 교활한 쥐의 소리, 아래층 새장에서 노래하는 카나리아 소리까지 들렸다. 정신만 바짝 차린다면 앓아 누워 있는 것도 그리 나쁜 일은 아니었다. 찰스는 13살이었다. 9월 중순, 대지가 막 가을빛으로 차오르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자리에 누운 지 사흘째 되는 날, 찰스는 공포에 휩싸였다. 먼저 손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오른손이었다. 침대 겉덮개 위에 올라간 오른손이 혼자서 뜨겁게 달아오르고 땀을 흘리고 있었다. 손은 퍼덕거리며 살짝 움직였다. 그러더니 이불 위에서 조금씩 색깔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그날 오후 의사가 다시 와서 작은 북을 두드리듯 찰스의 야윈 가슴을 두드렸다. 기분이 좀 어떠니? 의사가 빙그레 웃으며 물었다. 말하지 않아도 알겠다. 감기는 괜찮아요, 선생님. 하지만 너무 무서워요. 라고 말하려고 했지? <laughs> 의사는 늘 자기가 농담해놓고 자기가 웃었다. 그러나 의사의 오래 묵은 끔찍한 농담은 앓아놓은 찰스에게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다. 농담이 찰스의 마음에 들러붙어 버렸다. 찰스는 하얗게 겁에 질려 농담을 떨쳐내고 싶었다. 의사는 자신의 농담이 얼마나 잔인한지 까맣게 모르겠지.
의사 선생님. 찰스가 바리한 얼굴로 힘없이 누워 속삭였다. 제 손이 더는 제 것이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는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변했어요. 제 손을 되찾아주세요. 네, 선생님. 의사는 치아를 드러내며 씩 웃고는 찰스의 손을 어루만졌다. 내가 보기엔 괜찮은데 아마 열에 들떠 꿈을 꾼 모양이로구나. 하지만 손이 변해버렸어요. 선생님, 선생님. 찰스는 핏기 없이 거친 손을 들어올리며 가엽게 울부짖었다. 거짓말이 아니에요. 의사가 눈을 찡긋했다. 그럼 분홍색 알약을 주마. 그는 찰스의 혀 위에 알약 하나를 얹었다. 삼키려무나. 이 약을 먹으면 손이 다시 제 것으로 돌아오나요? 그럼, 그럼. 의사가 자동차를 타고 고요하고 푸른 9월 하늘 아래로 떠나자 집안은 다시 조용해졌다. 저 멀리 아래층 부엌에서 시계가 똑딱거렸다. 찰스는 누워서 손을 들여다보았다. 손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여전히 다른 것이었다. 창밖에 바람이 불었다. 나뭇잎이 떨어지며 차가운 유리창에 부딪혔다. 오후 4시가 되자 왼손도 변하기 시작했다. 꼭 열병에 걸린 사람 같았다. 세포 하나하나가 고동치며 달라졌다. 손은 따뜻한 심장처럼 혼자서 뛰었다. 손톱이 파랗게 변했다가 다시 빨개졌다. 완전히 달라질 때까지 거의 1시간이 걸렸다. 보통 손과 다를 게 없어 보였지만 보통 손은 아니었다. 더는 자기 손이 아니었다. 찰스는 공포에 질려 누워있다가 기진맥진한 상태로 잠에 빠졌다. 6시에 엄마가 스프를 가지고 왔지만 찰스는 손도 대지 않았다.
저는 손이 없어요. 찰스는 눈을 감은 채 말했다. 네 손은 완벽한걸. 엄마가 말했다. 아니에요. 찰스는 울부짖었다. 제 손은 없어졌어요. 꼭 의수가 달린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안아주세요. 안아줘요. 무서워 죽겠어요. 결국 엄마가 스프를 먹여주어야 했다. 엄마, 의사 선생님을 다시 불러주세요. 부탁이에요. 너무 아파요. 의사 선생님은 오늘 저녁 8시에 다시 올 거야. 엄마는 이렇게 말하고 방을 나갔다. 저녁 7시. 집안에 밤의 어둠이 가득 들어찼다. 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앉는 찰스의 다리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 처음에는 한쪽 다리에, 그러더니 반대쪽 다리에도 뭔가 일어나는 게 느껴졌다. 엄마, 빨리 와보세요! 찰스는 비명을 질렀다. 그러나 엄마가 왔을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엄마가 아래층으로 내려가자 찰스는 꼼짝없이 누워 다리가 욱신거리다가 따뜻해지다가 빨개질 정도로 뜨거워지는 것을 고스란히 느끼고 있었다. 방 안은 찰스의 몸이 뿜어내는 열기로 따뜻해지고 있었다. 열기가 발가락에서 발목으로 이어져 무릎까지 기어 올라왔다. 들어가도 되겠니? 문간에서 의사의 웃음 섞인 목소리가 들렸다. 선생님! 찰스가 소리쳤다. 빨리 제 담요를 걷어보세요. 의사는 순순히 담요를 걷어보았다. 그래, 완전하고 건강한 모습에 네가 있구나. 땀을 흘리고 있기는 하지만 열이 조금 있어서 그래. 선생님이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했지? 이런 장난꾸러기. 의사는 눈물에 젖은 찰스의 분홍빛 뺨을 살짝 꼬집었다. 그래, 아까 먹은 약은 효과가 있었니? 손이 원래 모양으로 돌아왔어? 아니요. 약은 아무 소용 없어요. 이제 왼손도 두 다리도 그래요. 이런, 이런. 그럼 약을 3알 더 먹어야겠구나. 양쪽 다리와 한 손에 하나씩. 그렇지, 얘야? 의사가 웃었다.
약을 먹으면 나을까요? 그럼 어서 주세요, 선생님. 저는 어떤 병에 걸린 거죠? 가벼운 성홍열이란다. 감기가 심해져서 그래. 제 몸에 세균이 살면서 새끼를 쳐서 그런 건가요? 그렇지. 성홍열이 틀림없어요? 검사도 안 해봤잖아요. 어떤 열병은 보기만 해도 확실하게 알 수 있단다. 의사는 냉정하고 위엄 있게 소년의 맥을 짚어보았다. 의사가 검은색 진료 가방을 신속하게 꾸리는 동안 찰스는 아무 말도 없이 그저 누워만 있었다. 잠시 후 조용한 방 안에 소년의 목소리가 번지며 작고 약한 파문을 일으켰다. 어떤 기억을 되살리며 소년의 눈이 반짝거렸다. 언젠가 책을 한 권 읽은 적이 있어요. 석화된 나무에 관한 책이었어요. 나무가 돌로 변하는 거 말이에요. 나무가 쓰러져 썩는 동안 광물이 그 안에 들어가 쌓이면서 나무처럼 보이는 거죠. 하지만 사실 그건 나무가 아니라 돌이에요. 찰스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 조용하고 따뜻한 방 안에 찰스의 숨소리가 들렸다. 그래서? 의사가 물었다. 그래서 저도 생각해봤어요. 잠시 후 찰스가 다시 입을 열었다. 병균도 자라는 걸까? 생물 시간에 아메바 어쩌고 하는 단세포 생물에 관해 배운 적이 있어요. 몇백만 년 전에 그것들이 한 덩어리로 뭉쳐 최초의 몸이 생겨났대요. 세포가 점점 더 많이 모이고 점점 더 커져서 마침내 물고기가 되고 또 우리 같은 인간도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한데 모여 서로 돕는 세포들의 덩어리예요. 그렇죠? 찰스는 열에 들뜬 입술을 혀로 죽였다.
그래서 어쨌단 말이냐? 의사가 찰스를 향해 몸을 숙였다. 선생님, 꼭 들어주세요. 꼭이요. 찰스는 외쳤다. 아주 오래 전처럼 수많은 병균이 서로 모여 한 덩어리가 되고 번식해서 더 많은 병균을 만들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모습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찰스의 하얀 손이 가슴 위로 올라왔다가 목을 향해 올라갔다. 그러다가 그것들이 사람을 점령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요. 찰스가 소리쳤다. 사람을 점령한다고? 네, 아예 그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저처럼요. 제 손과 발 말이에요. 병균이 사람을 죽이고 그 사람이 죽은 다음에도 계속 살아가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찰스는 비명을 질렀다. 소년의 두 손이 목을 조르고 있었다. 의사는 고함을 지르며 앞으로 움직였다. 9시. 의사는 소년의 어머니와 아버지의 배웅을 받으며 자기 자동차로 향했다. 부모가 의사에게 진료 가방을 건넸다. 그들은 차가운 밤바람을 맞으며 잠시 대화를 나누었다. 반드시 양손을 다리에 묶어두세요. 의사가 말했다. 아이가 제 손으로 상처를 입힐지도 모르니까요. 저희 애는 괜찮을까요, 선생님? 어머니가 잠시 의사의 팔을 붙들었다. 의사는 어머니의 어깨를 다독였다. 제가 이 댁의 주치의로 일한 지도 30년이나 됐습니다. 이건 열병입니다. 아이는 그저 상상에 빠져 있을 뿐이고요. 하지만 아이 목에 생긴 멍자국을 보니 하마터면 목이 졸려 죽을 뻔했어요. 꼭 손을 묶어두세요. 내일 아침이면 괜찮아질 겁니다. 자동차가 어두운 9월의 도로를 달려갔다.
새벽 3시. 찰스는 어둡고 작은 방에서 여전히 깨어 있었다. 머리와 등 밑 침대가 축축했다. 몸이 몹시 뜨거웠다. 이미 팔도 다리도 없어지고 이제 몸이 변하기 시작했다. 찰스는 꼼짝없이 누워 미친 듯한 집중력으로 아무것도 없는 천장을 노려보았다. 한동안 비명을 지르며 몸을 뒤틀었지만 지금은 힘도 빠지고 목도 쉬어버렸다. 엄마가 몇 번이나 올라와 젖은 수건으로 이마에 열을 식혀주었다. 지금 찰스는 두 손이 다리에 묶인 채 잠잠해졌다. 찰스는 몸의 안쪽 벽이 변하고 있다고 느꼈다. 내장이 변하고 폐는 분홍빛 알코올 램프처럼 불타고 있었다. 난로 불빛이 깜빡이며 방 안의 어둠을 밝혔다. 이제 찰스는 몸이 없어졌다. 완전히 사라졌다. 목 아래에 붙어있기는 했지만 강렬한 수면제를 먹었을 때처럼 저 혼자 엄청나게 맥박치고 있었다. 마치 단두대가 자신의 머리를 깔끔하게 잘라버려 머리만 한밤중 베개 위에서 빛나고 아래쪽 몸은 혼자 살아 다른 사람의 것이 되어버린 것 같았다. 병이 찰스의 몸을 집어삼키고 영양분을 알뜰하게 섭취한 다음 열에 들뜬 복제품을 재생산해냈다. 조그만 손의 솜털도 손톱도 상처도 발톱도 오른쪽 엉덩이에 돋은 작은 사마귀도 모두 완벽하게 복제되어 있었다. 나는 죽었구나. 찰스는 생각했다. 나는 죽임을 당했지만 아직 살아있다. 내 몸은 죽었어. 내 몸은 이제 질병 덩어리가 되어버렸지만 아무도 모르겠지. 나는 걸어 다닐 수 있지만 그건 내가 아닌 다른 것이야. 철저하게 나쁘고 완전히 사악하고 너무 크고 악해서 이해하거나 생각하기도 어려운 것이 되어버렸어. 그것은 구두를 사고 물을 마시고 언젠가는 결혼도 하겠지만 지금껏 보지 못한 나쁜 짓을 저지를 거야.
이제 열기는 뜨거운 포도주처럼 찰스의 목덜미로 뺨으로 번져갔다. 입술이 타올랐고 눈두덩은 바싹 마른 잎처럼 불타올랐다. 콧구멍이 푸른 불꽃을 몹시 희미하게 내뿜었다. 이제 끝이야. 찰스는 생각했다. 놈은 내 머리와 두뇌를 가져가겠지. 내 눈과 치아와 두뇌에 새긴 모든 흔적과 머리카락과 귓바퀴의 주름까지도 전부 앗아가겠지. 내겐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뇌 속에 펄펄 끓는 수은이 가득 찬 것만 같았다. 왼쪽 눈이 달팽이처럼 쪼그라들고 오므라들며 변하는 게 느껴졌다. 왼쪽 눈이 보이지 않았다. 그 눈은 이제 찰스의 것이 아니었다. 적의 영토가 되어버렸다. 혀도 잘려서 사라졌다. 왼쪽 뺨에 감각이 없어졌다. 왼쪽 귀가 들리지 않았다. 그 귀도 다른 이의 것이 되어버렸다. 새로 태어나는 것. 통나무를 점령하고 태어난 광물질의 것. 건강한 동물의 세포를 대체하는 질병이라는 놈의 것이 되어버렸다. 찰스는 소리를 질러보았다. 높고 날카로운 비명이 큰 소리로 터져나왔다. 두뇌가 흘러넘치고 오른쪽 눈과 오른쪽 귀가 잘려나가고 앞이 보이지 않고 귀가 들리지 않고 온몸이 불덩어리가 되어 공포와 겁과 죽음에 사로잡히는 바로 그 순간에는 외마디 소리를 지를 수 있었다. 엄마가 달려와 찰스의 곁으로 돌아오기 전에 비명은 멈추었다.
맑고 상쾌한 아침이었다. 거센 바람이 소년의 집 앞 오솔길을 올라오는 의사의 발걸음을 재촉했다. 2층 창가에 성장한 소년이 서 있었다. 의사가 손을 흔들며 어쩐 일이냐? 왜 일어나 있니? 어, 맙소사! 라고 외쳐도 소년은 손을 흔들지 않았다. 의사는 2층까지 뛰다시피 올라가 숨을 헐떡이며 소년의 방으로 들어갔다. 왜 일어나 있는 거냐? 의사는 소년의 야윈 가슴을 두드려보고 맥박도 짚어보고 체온도 쟀다. 이거 참 놀라운걸. 정상이야, 정상. 세상에. 이제 다시는 아프지 않을 거예요. 소년은 거기 서서 넓은 창밖을 내다보며 나직이 선언했다. 암, 그래야지. 그런데 너 정말 다 나은 것 같구나, 찰스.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찰스? 저 이제 학교에 가도 될까요? 소년이 물었다. 내일부터는 가도 될 거야. 녀석, 학교에 몹시 가고 싶은 모양이로구나. 네. 저는 학교가 좋아요. 아이들도 다 좋고요. 친구들과 함께 놀고 씨름도 하고 싶어요. 침도 뱉고 여자애들 머리카락도 잡아당기고 선생님과 악수도 하고 옷방에 걸린 외투마다 손을 문질러 보고 싶어요. 얼른 커서 세상을 여행하며 온 세상 사람들과 악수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아이들도 많이 낳고 도서관에 가서 책도 만져보고 싶어요. 뭐든 다 하고 싶어요. 소년은 9월의 아침 풍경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선생님, 아까 절 뭐라고 불렀죠? 뭐라고? 의사는 어리둥절했다. 찰스라고 부르지 뭐라고 불렀겠니? 이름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낫네요. 소년은 어깨를 으쓱했다. 학교에 다시 가고 싶더니 다행이구나. 의사가 말했다. 사실은 빨리 가고 싶어서 좀이 쑤셔요. 소년이 빙그레 웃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우리 악수해요. 그럼, 그럼.
그들은 진지하게 악수했다. 열린 창으로 상쾌한 바람이 불어왔다. 그들은 거의 1분 동안 악수를 했다. 소년은 노인을 향해 웃으며 고맙다고 인사했다. 이윽고 소년은 웃으며 아래층으로 달려가 자동차를 세워둔 곳까지 의사를 배웅했다. 어머니와 아버지도 기꺼운 인사를 건네러 따라왔다. 아주 건강해졌어요. 의사가 말했다. 믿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힘도 세졌답니다. 아버지가 말했다. 밤새 몸을 묶어두었던 끈을 저 혼자 풀었다니까요. 그렇지, 찰스? 제가요? 소년이 말했다. 그랬어. 어떻게 했니? 아, 소년이 말했다. 오래전 일이에요. 오래전이라고? 다들 웃음을 터뜨렸다. 어른들이 웃는 동안 소년은 조용히 맨발로 보도 위에 올라가 길바닥을 기어다니는 수많은 불개미를 지그시 밟아버렸다. 부모와 나이든 의사가 대화를 나누는 사이 소년의 눈은 은밀하게 빛났다. 소년은 시멘트 바닥에서 개미들이 머뭇거리다 덜덜 떨며 죽어 자빠지는 모습을 구경했다. 개미들이 싸늘하게 식어버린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잘 있어라. 의사는 손을 흔들며 차를 타고 갔다. 소년은 부모 앞으로 걸어갔다. 저 멀리 마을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학창시절 노래를 불렀다. 저 아이가 다시 기운을 되찾다니 정말 다행이야. 아버지가 말했다. 저 노래를 들어봐. 학교에 몹시 가고 싶은 모양이야. 소년은 조용히 몸을 돌렸다. 소년은 부모를 차례차례 꼭 끌어안았다. 그리고 몇 차례 입도 맞추었다. 그러고선 한마디도 하지 않고 계단을 통통 뛰어올라 집 안으로 들어갔다. 소년은 거실로 들어가 부모가 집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 재빨리 새장을 열고 손을 집어넣어 노란 카나리아를 어루만졌다. 딱 한 번. 그리고 새장문을 닫고 뒤로 물러나 기다렸다.